아, 하지마 좀 지겨워. 야, 너 어디 언니 한 번 놀래키고.
어제 두 번 당했어.
아니, 나보고 유튜브 지 혼자 집에서 언니 어, 어깨 부리는 것 봐. 근데 어제 머리 안 말릴 때 왜 안 말리는지 알아봤네 내가. 이거 하려고 그랬구만. <laughs> 그래서
아, 웃겨.
아 진짜. 아. 날씨 맑다고?
네.
그래도 따시게 입자.
응. 언니는 또 밖으로 나가니까.
나 삼각대 우산 꼭 챙겨 나가야 돼. 안녕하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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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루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따다. 날씨 맑다고 가봅시다.
날씨 말.
날씨 맑고.
또 알차게 줄 거야.
<laughs> 언제 언제 공항에서?
깜짝 놀랐네. 쿠쿠 갈 때요. 들어갈 때도. 언니가 왜 원래 시장이 조금 뒤에 있어가지고 제가 언니 차 뭐 이랬었잖아.
아, <laughs> 아, 그 말이었구나.
걸어가면서 언니가 순간순간 아주 알차게 그냥 공항에서도 그렇고.
아, 쉿, 쉿, 쉿. 어휴, 쉿, 쉿. 화장해라. 안녕하세요. 제주도에서 첫날 아침을 맞았습니다. 야호.
로션이랑은 다 발랐어요. <laughs> 아, 저 밑에 동생이 하나 있는데 저게 진짜 미쳐버리겠네. 스트레스 받겠어. 그래서 이제 머리도 어젯밤에 말리고 자서 옷만 입으면 되거든요. 옷 입고 바르는 척이라도 해볼까? 우선은 뭐 로션 한 번만 줘봐.
로션이요?
어.
언니 이거 미스트. 이거.
어.
이것도 각 나오니까.
아, 협찬이야?
네.
<laughs> 아, 일 층에서 협찬이네. 어?
안에 이용해주세요.
아니, 영해주세요. 이 제품은 뭐, 뭐 이거, 이거 뭐냐? 이거, 아티스트리?
그거 아메리카.
하필 또 아메.
아, 우리 어머니가 좋아하셔가지고
아메리카래요.
선물로 드렸어요.
근데 분사력이 좀 약하다.
그게 휴대용이어가지고 더 그럴 거예요.
음. 내가 잘 안 쓰지만 이런 걸 잘 안다고.
근데 어제 조금 괜찮더라고요.
아, 이거 일반으로 찍었어야 되는데 이게 너무 잘 나오네. 사람들이 오해하시겠네.
협찬으로요?
아니, 얼굴이 너무, 나 원래, 아이고야.
성형한 줄 아는 거 아니야?
화장 많이 하는 걸로.
어, 아, 이거 너무 내, 너무 예쁘게 나오네. 뭐 이 정도면 뭐, 이 얼굴 나오는 거 이십 대야.
그니까 어, 장난 아니더만요. 그 누구 카메라야 그때. 공항에서 찍은 거.
언니가
<laughs> 어, 그, 그렇게 살고 싶네. 혈색 있게.
그러니까. 자, 어, 오늘은, 아, 오늘도, 나 요즘에 이제 계속 베이지만 입는데. 내, 내, 아, 그래?
유행이잖아요.
근데 내가 진짜 베이지 좋아하긴 하다, 그치?
제일 좋아하는
신발, 신발 산 얘기 한번 해야죠.
아, 지랄은 살벌을 안 치는데 몰라, 진짜. 신발 샀거든요, 어저께. 제, 아, 네가 말해, 그러면.
저랑 같이 들어갔다가.
올라와서. 아니, 제가 신발 살 마음이 조금 있긴 있어. 좀 사야겠다, 겨울 신발 하나는 이랬는데, 동, 동생이, 어, 지겨워.
근데 어쩐지 그때 언니가 뒤에서 그러더라고.
동생이 하나 산다는 거예요.
들어가. <laughs> 네 마음대로 해봐.
그래서 동생이 하고 싶대서 들어갔는데, 어제가 무슨, 어디 마켓? S마, S마켓 가시지.
슈마켓? 어, S마켓?
지금 에이비씨 마켓이랑 경쟁 붙었대요. 그래서 필라를, 말해야 되죠. 필라를 세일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엄청난 거금을 주고 하나 샀어요. 아, 나 과소비했네. 어제 강남 언니였네. 언닌 강남 스타일.
그래가지고 신발 하나 얻어 신었어요. 자체 셀프 기프트라고 제 생일에 대한 선물을 스스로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고 이 바지는요, 바지 어디 갔어? 어? 영님 바지 어디 갔어? 어?
밑에 없는데?
이거 올렸는데? 우리 영님이 바지를 제가 입고, 제가 베이지에서 바지를 안 갖고 와서 이렇게 입고 조끼 입고 그 다음에 위에 잠바 입고 그렇게 오늘 하루를 지낼 생각입니다. 아 저기, 아우 저기 안녕. 바지를 갈아입어 볼게요. 잠깐만요. 뭐 쳐 갈아입어도 여기 참 안 되네. 어, 바지를 여기서 갈아입어야지.
언니 아이라이너 있어요?
응.
조금 빌려줘.
Hey, sexy lady, 후, 후,
어, 나 볼터치 안 나. 없는데.
후. 네가 들어오면 하얘져. 니, 니 피부가 하얘갖고.
얼굴이 달라져. 아니야, 비대 대칭도 좋고.
어, 진짜 예쁘다.
그치?
네, 인상이 확 또렷해 보이는데.
응. 얼굴 톤도 좀 발라, 발라드릴까?
됐어? 아니야, 아니야, 됐어.
여기, 여기만?
아, 아니야, 아니야.
볼 쪽만?
아, 아니야, 아니야. 립스틱만 할게, 이제. 립스틱만 나가서 파자. 오늘 이 샴푸 딱 해야겠다, 이거.
응.
헉, 바로 간대.
진짜 괜찮네.
어머, 바로 간대. 이거 엄청 비싼 거 아닌가? 설마 여기 있는 거 엄청 비싸?
구천 얼마 이럴걸요?
헉, 우리 원래 얼마?
이니스프리 원래 그래요. 근데 쟤는 용량이 작으니까. 원래 좀 큰...
구천 원만 비싼 건데?
그쵸? 근데 쟤네들 거 원래 좀 그래.
언니,
가격.
그래도 그거 사야겠다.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협찬 들어와 있는 게, 아니 협찬이 아니지만.
저 립스틱 한번 바를게요. 응. 거울 좀.
이제 나가볼게요. 아유, 아, 제가 바지도 안 입고 추리닝 바지 입고 있는데 언제 되려나. 나갑니다. 안녕.
가볼게요.
옷 입고 한 바퀴 휘루룩 돌게요.
언니는 의성어
자, 이제 오늘 하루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신발 이거 버리려고.
어, 나 그건 줄 알았는데 그게 그럼 떨어졌어?
여기 바닥에 모래가 다 들어와요.
편하네.
나는 여기가 이렇게 다 찢어져, 여기가.
준서 그렇잖아.
준서 너?
언니 키가 어딨어요?
내가 챙겼어. 잠그기만 하면 돼.
내가 말했잖아. 이스라엘 갔는데 준서가 자꾸 광야를 걷는데 발이 뜨겁다 그래서 발이 왜 뜨겁냐고 봤더니 바닥에 동그랗게 구멍이 나 있는 거야.
바닥이. 넌 요, 내가 이렇게 앞에가 이렇게 돼 있나 봐. 이거 좀 이쁘다.
맞지?
이제 제주에서 첫날, 하룻밤을 제 첫날 아침입니다.
나 이제 입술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해야 돼, 나는. 잇몸 안 보이려면.
어, 조심해. 이제 내려가서 저희 삼 층이고요. 이 층은 사무실, 일 층은 펍과 인폼이 있어요. 이제 한번. 아니, 눈썹을 해놨더니 완전히 와, 엄청 진한데 어, 너무 부담스러워. 그러니까 난 이렇게 나.
근데 지금 실제로 보면 막 안 진해 보이는데.
어, 이게 어떻게 여기서는?
봐봐요.
어, 너무 부담스럽지 않니?
어, 딱 이뻐요.
헉, 엄청 부담스러운데.
난 이게 좋은데. 안녕하세요.
아침 먹으러 왔습니다.
저희 아침 세 명이에요.
이제 아침 먹으려고. 아니면 커피 한 잔만 마시려고.
근데 조식권 없이 그냥 말씀해 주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아침 먹으러 갈게요.
아, 제주도 살 빠질 것 같은데? 이렇게 먹다가. 그 점심에 꼬박꼬박 챙겨 먹잖아.
찌부린다 하고. 자꾸 언니 원래 머리 안 말리잖아.
응.
머리 안 말린 이유 안다면서.
유튜브 하면서 말리려고?
막 그, 저는 이렇게 막 찌부린다.
아, 어떻게 하는지 알아, 언니? 이 벽에 있잖아요.
개뻥 말도 안 돼.
목 아파서 이렇게 하는 건데?
어, 그래.
언니, 우리 아빠는 언니 이렇게 목 아파서 하죠. 막 이런 다음에 찌푸리고 다.
나 진짜 처음 들어봐.
아니, 벽을 왜 이렇게 쓸어, 언니?
나 진짜 어이.
아, 청소는 줄? 아, 미치겠다. 언니 때문에 못 잤어요. 마음에 불 질러놔가지고. 그건 오빠도 많은 거 아니야?
요즘 바꾸가 너무 빠졌어.
너 큰일 난다 그러다.
응.
실수한다. 갑자기 석준한테. 근데 그거 아, 아니다 아니다.
아, 얘 너무 빠졌어, 바꾸가.
한다니까. 그렇지. 아니 그렇게 말고 진짜로. 진영 씨, 어머 미안. <laughs> 큰일 나.
너 큰일 나.
서로 그건 지켜줘야 돼.
마도, 마도가 보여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회사 먹어. 너무 맛있겠다.
가다 카페 들릴 거잖아요. 너무 맛있겠어요.
응? 그러니까.
바로 카페 들릴 거잖아요.
응.
언니 도복 안 입었네요.
어머.
이봐 이봐 개뻥이야 다. 안 하기로 했잖아.
아, 아직 안 하겠어.
오늘 한 번도 안 하기로 했어.
그 오빠들한테 지적을 보려고. 까먹었어. 너무 억울해 또. <laughs>
갈 때 그냥 한복 입고 환송해줄게. 다른 걸 거야?
아, 너무 아씨밖에 후줄그려 보일까봐.
맞아. 아씨.
진심 나왔어.
<laughs> 열받아. 아, 이거 봐. 마음을 못 내놔. 비폭력 대화 좀 했으면 좋겠어요.
뭐래?
비폭력 대화를 씨.
이제야 뭐야?
갑자기 고기, 고기다.
응. 너무 맛있는데?
난 별로. <laughs> 또 나올 때 됐는데. <laughs> 표정부터 아주 딱 그냥.
더 알려주나?
응? 제 거 주세요. 나 동영상 그냥 되지. 존나 이걸.
응, 가요. 너무 맛있는데.
응. 아, 우리 그때는 꼭 그래, 가면. 아니, 돈까스 먹으러 가가지고 김치랑 <laughs> 네 번 해주더라.
당연한 거 아니야?
이거 완전 먹어. 야, 미수군이랑 하려면 감자탕 먹으러 와서 깍두기 여덟 접시 먹었어. <laughs> 어, 배 아파. 이만한 깍두기를. 아니, 왜 이렇게 많이 먹는 거야, 진짜.
걔는 그날은 깍두기를 더 많이 먹었어. 감자탕보다.
아, 진짜 뭐, 근데 또 엄청 아플 거야. 뭔 소리야.
왜 뭐래?
근데 진짜 못 살아, 내가. 여기 딱 들어있는데 카운터에 아줌마가 있으니까 분위기 깬다고 내가 그랬더니 내가 <laughs> 그게 왜 저러냐. 아, 깨져요. 그 오빠들이 딱 젊은 오빠들이 있길래.
예쁜 애들이 안녕하세요.
응. 아니, 근데 요즘 때는 예쁜 여자애들 안 됐어.
아유.
그 오빠들, 그러니까 오빠들이 안 됐어.
왜?
여자들이 많기 때문에. 그렇다고요, 그냥. 똑같이 끊었어요.
그냥
나 그때 게스트하우스 혼자 갔잖아요. 진짜 그냥 되게 작은 그냥 내, 내, 근데 좀 유명한 그런 강릉의 게스트하우스였는데 다 혼자 왔어. 여자애 둘, 남자애 둘, 그리고 나 있고, 그리고 일 층에서 맥주를 마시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난 가서 이제 길 물어보려고 하는데 나보러 어디 가시냐고. 그래서 저, 저 그냥 요 앞에 자전거 빌려가지고 한 바퀴 돌고 오려고 합니다. 아, 뭐 같이 뭐 맥주 한잔 하세요. 아, 저 술 안 해요. 뭐 재밌는 시간 됐어요. 갔다는데 또 계속 오게 되더라고요. 근데 진짜 그 애들은
벌써 짝짝 됐어?
네, 오십이라서.
여러분이시여, 요 뒤에 보이시나요? 어, 여러분. 와, 어떡해. 바람 분다. 제주 바람이다. 예. 예. 여러분 뒤에 보이면 산방산. 뒤에 봐요. 어, 장난 아니죠? 와. 뭘요?
근데 언니 어제 내렸어요?
그 사람 찍었으니까. 어제 그 길도 없었고.
이상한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는데, 어제 우리 차 대놨을 때?
이거 봐봐.
어디?
이거.
어, 그 누가 긁은 건데, 이렇게?
지워지는 거긴 한데 누가 짐 가져가다 긁었나?
어머! 긁었네, 이거.
아 근데 우리 게 긁을 만한 위치가 아니었어요 이게.
어제 없어.
그 이만큼 떨어져 있었잖아요.
아니 어제 우리가 이렇게 대놨을 때 앞차 아까 그 사람이 뭐 이렇게 가지고 나갔어 나갔나?
가져가다가. 허!
아 설마.
여기 제주 원앤온 카페인데요. 너무 예뻐요. 엄청 크고요. 근데 어른들이 엄청 많네요. 영림이 없어. 어, 이거 뭐야?
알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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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쁘다. 헉, 너무 예쁜데?
그러니까.
여기 잠깐 세워놓고 찍을까?
이런 포즈.
어? 아니, 그런 거 말고 이렇게 담, 돌려 이렇게 다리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사십팔 킬로그램.
그래?
사십팔 킬로그램에 통바지 입고.
어, 알지. 다리 이렇게 해서 이렇게 쳐다보고만 있어도 알지?
알지? 얼굴 요만하고.
어?
우리는 우리만의 포즈를 찾아야 돼. 언니 포즈 있잖아요, 이거.
아니, 그거 있지. 그러니까 그것도 있는데 이제 이렇게 아니 여러 개 할 수 있잖아.
할 수 있는데 우리만 우리가 맞는 포즈.
그거 하나 하고 싶더라고. 이렇게 다리 이렇게 다 개구리 다리 해가지고 뭔지 알지, 은선아. 개구리 다리도 알지?
아, 알지.
아, 이렇게 발 약간 쳐다보이고 그런 거 하고 싶었다고.
알지. 사십팔 킬로그램. 우리랑 이십 킬로그램 차이.
아, 이게 또 그렇게 이십 킬로그램가 차이가 나. 어, 너무 예쁘다. 이거 보세요. 아, 차 어떡해.
셀카 찍어.
너무 예쁩니다, 여기. 뒤로는 이렇게 보여요. 여러분들 여기 많이 와주세요. 너무 예뻐요. 근데 나가는 데는 어디야 도대체? 한번 나가보고 싶은데. 어떻게 나가지?